우리가 사는 주변에는 식당이 참 많습니다. 대한민국은 인구 70명당 식당이 하나라는 통계도 최근의 얘기가 아니고요. 제가 강의를 한참 하던 한 10여 년 전부터 그런 통계가 있었습니다. 인구 70명당 식당이 하나. 아마 지금은 한 65명쯤 될라나요? 인구는 점점 신규로 늘지 않고 식당은 점점 늘어나니까 아마 한 5명쯤 더 줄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식당은 많은데요. 참 갈만한 식당은 없어요. 그죠? 엊그저께도 이제 집이 제사라, 아버지 제사라 아내하고 이제 전을 사러 갔어요. 아내 혼자서 음식을 준비해야 되는데 전까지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가장 번거롭고 일 많은 전은 사다가 하자. 그래서 이제 사러 이제 시장에 갔어요. 태평시장이라고 집에서 가깝습니다. 그래서 갔는데 가면서 이제 점심도 먹어야 되니까 또 집에서 또 와이프가 차리면 힘드니까 나간 김에 그냥 간단하게 먹고 들어오자. 간단하게 먹으려고 한 거예요. 간단하게. 잘 먹으려는 생각도 없었고요. 제대로 먹어야 된다는 그런 어떤 그런 타이밍도 아니었어요. 간단하게 점심 때우고 후딱 집에 가서 제사상 마무리 준비하고 저녁에 이제 일찍 제사 마치고 이제 그걸로 이제 배부르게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로 아무데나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근데 정말 정말 들어갈 만한 집이 없더라고요. 입구가 허름하거나 유리창이 답답하게 다 가려져 있다거나 간판이 너덜거리거나 메뉴는 또 왜 그렇게 많아요. 가게는 한 칸짜리 10평짜리인데 메뉴는 대부분 10개가 넘습니다. 누가 누가 메뉴 많이 붙이나 내기 하나요? 시합하나요? 메뉴는 왜들 그렇게 많은지. 아니 어떤 집은 김치찌개, 된장찌개는 다 팔아요. 안 파는 집이 없어요. 그거 안 팔면 큰일 나는 줄 아는지 다 팔아요. 아니 밥집인데 삼겹살은 또 왜 판대요? 밥집인데. 중국집에 가면 콩국수 판다고 써있고, 콩국수 여름이니까. 일반 식당 가면 냉면 판다고 써있고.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아니, 다 만들 수야 있죠. 만들 수야. 어? 요새 뭐 재료가 워낙 잘 나오잖아요. 그냥 봉지 뜯어갖고 대충 이렇게 하면 다 만들 수 있어요. 뭐 세상에 못 만드는 음식 없어요. 자, 그걸 돈 내고 사 먹기 어렵다라는 게 문제죠. 돈 낼 만한 가치가 안 되는 음식을 돈 내고 사 먹을 때 그 손님은 얼마나 낭패겠어요. 얼마나 속으로 짜증이 나겠어요. 도대체 그 가게도 작은데, 아니 가게 작아갖고 청소도 금방 할 것 같은데 왜 신발은 왜 벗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신발 신고 들어가면 어때요? 아니 저는 대걸레 자루로 청소하는 게 허리 구부리고 물걸레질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를 것 같아요. 그게 더 깨끗할 것 같아요. 가게는 작은데 신발은 또 다 벗어야 돼. 간판은 중국집인데 가게 앞에는 콩국수 계시라고 써 있어요. 간판은 동태탕인데 냉면 계시라고 써 있어요. 어쩌자는 거죠? 일하는 사람이 없어요. 주인 혼자서 테이블은 뭐 대여섯 개밖에 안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주인 혼자서 그 가게를 꾸려나가는 게 물론 그럴 만한 사정이 있으니까 그러시겠죠. 하지만 손님은요, 돈 내고 먹어야 된다니까요. 혼자서 하는 가게라고 싸게 파시는 거 아니잖아요. 혼자서 하는 가게니까 좀 더러워도 참고, 혼자서 운영하는 가게니까 가격이 좀 뭐 특별히 싸지 않아도 이해해 달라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그게 당연한 말일까요? 혼자서 만드는 음식이니까 깨끗해 보이는 거 재활용했어요. 양해해 주세요. 이렇게 말하실 거냐고요. 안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내가 식당을 차려보는 게, 한번 식당을 해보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기왕에 하시는 식당 돈 벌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돈 버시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경쟁자보다 나으셔야 되잖아요. 경쟁자보다 나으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준비 많이 하셔야 되잖아요. 준비하는 방법 모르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공부하셔야 되잖아요. 공부 안 하시잖아요. 공부 1도 안 하시고 그냥 식당 차리시잖아요. 자식들 보러는 온갖 타박을 다 하면서 너 그렇게 해서 좋은 학교 못 가서 인생 어떻게 살을래? 그런 험한 말 쉽게 쉽게 자식들한테 하면서 어른인, 부모인 당신은 공부 1도 안 하고서 식당을 준비하시잖아요.
운뛰기예요? 자리 잘 고르면 돼요? 메뉴 잘 선택하면 저절로 먹혀요? 그래서 제가 매력 있고 색깔 있고 궁금해지는, 문 열고 들어가고 싶어지는 그런 식당으로 제가 손봐 드리는 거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팔짱이신 분들을 볼 때 솔직히 자괴감을 많이 느낍니다. 내 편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분명히 나는 도와드렸는데, 물론 돈 받고 한 일이에요. 돈 받고 한 일이지만 그래도 고마움을 표현하는 그런 마음이 좀 오갔으면 하는데 그런 게 없을 때 좀 서글퍼지네요. 쓸데없는 소리로 또 마무리를 합니다. 하여간 특징 있는 식당을 만들어 내셔야 된다라는 거죠. 살기 위해서, 당신이 살기 위해선 어떻게 하든지 뾰족한, 뭔가 튀어 보이는, 괜찮아 보이는 그런 식당, 제발 공부하시라는 거예요. 공부. 돈 내고 컨설팅 받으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공부하셔서 스스로 그런 것들을, 장사는요, 컨설턴트한테 받는 거는 오픈 전까지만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오픈 후에는 받으실 게 없어요. 제가 몰라요. 제가 장사를 못 한다니까요. 장사를 잘할 줄 알면 제가 장사를 하지 뭐하러 컨설팅을 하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장사는 못해요. 못하니까 훈수짓을 하는 거예요. 공부를 안 하시면요, 오픈하고 그 다음서부터가 문제라니까요. 오픈까지는 돈으로 해결이 돼요. 돈으로. 그 다음서부터는 돈으로도 해결이 안 됩니다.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상입니다.